어, 나는 월급 받아가지고 월세에 관리비에 보험료에 생활비, 교통비, 통신비 등등 쓰고 나면은 수중에 남는 건 얼마 없다 하시는 분들, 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진짜 한 번이라도 제대로 허리띠 쫄라매봤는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생활하진 않았는가? 에이, 그렇게 어떻게 살아요? 그렇게 안 하면 돈 못 모아요. 돈을 못 모으면 투자도 못 하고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만 원이 없으면 백만 원도 없고 백만 원이 없으면 천만 원도 없고 천만 원이 없으면 일억도 십억도 백억도 없어요. 지난주에 제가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돈 공부를 하자, 돈을 잘 알고는 있자 하면서 돈의 비밀을 하나 알려드렸죠. 저걸 알았으면 이제 나를 알아야지요. 테스 형도 그랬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나 자신을 알려면 일단 가장 먼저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고 어디에 쓰고 자산은 뭐가 얼마가 있고 이거를 알아야 돼요. 대충이 아니라 이런 단위까지 알아야 돼요. 이게 정리가 안 돼 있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의 재무 상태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걸 위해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이 바로 가계부입니다. 가계부 써라 하면 에이 또 뭐 진부한 소리 하냐 귀찮다 이러거든요. 근데 월급 줄줄 새는 분들은 반드시 이 가계부 쓰기부터 시작해야 돼요. 반드시. 내가 한 달에 고정비 나가는 게 뭐 뭐가 있고 그 외 지출은 어디 어디에다가 쓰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줄일 수 있는 고정비가 보이고 불필요하게 쓴 지출이 탁탁 튀어나와요. 가계부는 수기로 쓸 수도 있고 엑셀로 쓸 수도 있고 어플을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가 제일 좋다 이런 정답은 없고 자기한테 제일 편한 유형의 가계부를 쓰면 됩니다. 요즘 가계부 어플 잘 돼 있는 게 많아서 막 신용카드 쓰면 자동으로 물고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어플로 간편하게 가계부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플을 쓰면 내가 관리하는 기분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엑셀 가계부를 쓰고 있습니다. 가계부 쓰는 게 힘들 수도 있지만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해서 습관을 들여버리면은 그 뒤로는 쉽거든요. 저는 매일 밤에 자기 전에 책상 앞에 딱 앉아가지고 다이어리랑 가계부 쓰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게 습관이 돼 있어서 이걸 안 하면 하루 마감이 안 돼요. 사람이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목표가 있다면 목표에 어느 정도 잘 도달하고 있는지 점검도 해야 하고, 바빠서 그럴 시간 없다? 귀찮다? 아니 하루에 쓴 지출 내역 정리하는데 뭐 그래 오래 시간이 걸린다고. 저녁에 쓸데없이 텔레비 보는 시간 십 분만 빼가지고 가계부 쓰면 되지. 나와 내 가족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일인데 귀찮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귀찮은 게. 아, 지출이 많으면 힘들겠죠. 적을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 가계부를 쓰다 보면은 지출이 없는 날은 정리할 게 없어서 좋아요. 저 같은 경우 주중에는 거의 무지출. 제가 쓰고 있는 가계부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엑셀 가계부는 저도 처음 써봤는데 진짜 너무 정리가 잘 돼서 좋더라고요. 제가 블로그 겁나 뒤져가지고 제일 쓰기 편하고 보기도 좋은 걸로 어렵게 골랐는데 진짜 필요하신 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싶어요. 보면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 시트가 있고 월별 합계를 자동으로 물고 들어오는 연간 시트가 있어요.
그리고 부수입 자산 시트가 있어요. 이 연간 시트 덕분에 일 년이라는 큰 틀 안에서 일 년을 생각하고 플랜을 짜기가 좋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캘린더처럼 돼 있는 부분에 지출 포인트가 있는 날이 있으면 그 달에 체크를 해놓는 거죠. 예를 들면 이렇게 세금 납부나 명절, 부모님 생신, 친구 결혼 이런 게 있으면 미리 지출을 생각해서 조절을 해야 하니까. 그리고 밑에 월별 소득 지출 내역표, 오른쪽 위에 한눈에 볼 수 있는 차트는 월별 시트를 작성하면 자동으로 물고 들어오는 거라서 손댈 게 없어요. 어쩜 이렇게 기가 막힌 가계부를 만드셨는지 우리 심의 이웃님 진짜 너무너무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 보면은 지출도 소비성, 비소비성, 저축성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너무 좋고, 왜냐면 우리가 지출 비중을 보고 이제 지출 중에서도 소비성 지출을 줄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수입도 부수입 항목이 있어서 좋아요. 저는 따로 뭐 사업을 하고 있진 않지만 앱테크나 당근마켓 전부 부수입 잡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월별 시트에서 그냥 금액만 톡톡 쳐넣으면 됩니다. 월급 들어왔다, 소득, 주수입 얼마, 적금 빠져나갔다, 금융비, 적금 얼마, 친구 만나서 밥 사 먹다, 식비, 외식 얼마, 장 봤으면은 식비, 식자재 얼마, 달러 환전했으면 금융비, 투자 얼마, 가구를 샀다, 주거생활비, 생필품 얼마, 인공눈물을 샀다, 의료비, 약국 얼마, 기름 넣었다, 교통비, 주유비 삼만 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이 예산 보이시죠? 가계부를 쓰는 포인트는 바로 이 예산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일 년에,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삼천만 원을 모으는 게 목표다. 그러면은 가계부를 써서 자, 내 수입이 얼마고 일 년에 삼천만 원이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이죠. 그럼 내가 매달 이백오십만 원을 모으려면 한 달 지출은 얼마 내로 해야 된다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금액을 월 목표 지출액으로 잡아보는 거예요. 나 자신한테 나름대로 이제 이만큼의 용돈만 주는 거죠. 그리고 그걸 달성하려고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지출을 줄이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고정비랑 변동비, 즉 고정지출이랑 상시지출을 줄일 수 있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고정지출, 고정비 중에 대표적인 거 보험. 보험 오버를 한번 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다달이 보험료를 몇십만 원씩 내는데 무슨 보험이 들어간지도 모르고 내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특히 사회초년생, 주변에 뭐 잘못 꼬여가지고 호갱보험, 변액보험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잘못 들어놔가지고 나중에 돼서 그동안 든 시간이 아까워서 또 손해보고 해지도 못하고 막.
불필요한 보험, 지나치게 비싼 보험료를 내고 있다면 과감하게 한번 정리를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심사인당님 채널에 너나이님이 나오셔가지고 잘 설명해 주신 영상이 있는데 이거 완전 강추합니다. 강추. 필수 시청하세요. 저는 심지어 고정비 줄이려고 실비보험도 해지했어요. 원래 실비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하는데 저는 사실 이제 회사에 실비 청구가 돼서 가만 보니까 이중이라 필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관리 포인트 하나 줄이려고 해지해버렸어요. 또 고정비 중에 통신비, 단말기 할부가 많이 나가거나 비싼 요금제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고정비를 줄일 여지가 아주 많으신 분들이죠. 알뜰폰의 존재를 아직 모르거나 프로 얼리 어답터인 분들이죠. 근데 내가 얼리 어답터 한다고 돌아가신 잡스 삼촌이 알아주지도 않아요. 저도 아이폰 쓰지만 인간적으로 아이폰, 아이패드 이런 건 너무 비싸요. 차라리 그 돈으로 애플 주식을 사세요. 한 열 주는 사겠다. 저는 항상 휴대폰 큰맘 먹고 바꿉니다. 지금 쓰는 것도 거의 사 년 만에 바꿨어요. 아니 어차피 카톡이랑 사진 찍는 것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닥 최신 사양, 최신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각종 구독 서비스 비용, 저는 고정비 줄이려고 사실 뭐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 프리미엄도 해지했습니다. 그 한 달에 만 얼마가 아까워가지고 광고 나올 때 그냥 잠깐 눈 감고 스트레칭이나 하지 뭐 이러면서. 그 다음 상시 지출. 오히려 이게 더 어려워요. 스스로 컨트롤이 잘 안 되는 사람이라면 일단 환경 조성이 중요합니다. 주변 환경을 일단 쇼핑을 못할 수 있는 환경으로 조성을 해요. 자, 지금 각자 휴대폰 배경화면을 쳐다봅니다. 각종 쇼핑 앱 깔려있죠. 다 삭제합니다. 삭제 실시! 지금 좋은 말로 할 때, 아니 말로 할 때 삭제하세요. 어플 다시 깔기 귀찮아서라도 배달음식 안 시켜 먹습니다. 어플 없으면 습관적으로 들어가서 핫딜, 기획전 이런 거 구경도 안 해요. 그리고 신용카드, 저는 얼마 전에 과감히 해지했습니다. 원래 신용카드를 혜택 때문에 썼었거든요. 근데 가계부 쓰기 시작하면서 이게 신용카드는 지출이 바로 빠지는 게 아니니까 돈이 꼬여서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쓰고 혹시 필요할 때 있을까봐 가지고만 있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연회비가 나가잖아. 내가 쓰지도 않는데 이 연회비를 뭐 매년 몇만 원씩 말라 낼 끼고 싶어가지고 다음에 필요하면은 그때 새로 만들더라도 해지해버려야지 하고 해지했어요. 지금은 단종된 해자카드로 유명한 롯데텔로카드, 그걸 바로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에스케이티 요금 만 육천 원 할인받으려면 통신비를 글로 자동이체 걸어놔야 하고 월 삼십만 원 실적을 채워야 하는데 그 실적 맞추려고 신경 쓰는 것도 일이고 딱 삼십만 원 맞추기 힘드니까 그 넘게 쓰기도 하더라고요. 상품권 사서 상테크를 하거나 공과금 같은 거 자동이체 몰빵해서 실적 채우는 방법들도 있긴 한데 저는 기숙사 살아서 공과금도 없고, 그리고 카드 사용기간은 며칠부터 며칠까지인데 결제일은 또 그 다음 달 며칠이고 이게 꼬여서 머리 아프더라고요. 이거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자기 성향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카드사 갈아타기 하면서 혜택만 받고 되게 잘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내가 이런 거 잘 챙길 수 있고 신경 쓰는 거 일도 아니다 하면은 혜택 잘 뽑아 먹으시면 되고, 저처럼 그런데 신경 쓸 시간에 그냥 딴 거 하겠다 하면은 그냥 과감하게 해지. 저는 카드 해지하고 신경 쓸 거 하나 줄어드니까 뭐 속이 시원해 죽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카드 자르는 거 보여주려고 안 자르고 있었어요.
잘 가라 신용카드야.
돈이 여기저기 줄줄 새는 분들은 라이프 스타일부터 고쳐 먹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연봉이 어느 날 갑자기 사천에서 팔천이 된다고 한들 그 라이프 스타일대로 살면은 새는 돈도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에 달라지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걸 잊지 마세요. 안 사면 수익률 백 퍼센트다. 지출을 안 하면 돈 버는 거예요. 여러분 중고거래 해보면 대번에 알잖아요. 뭐 아무리 브랜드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비싸게 주고 산 옷들도 당근에 내놔봐요. 십만 원에 내놔도 안 사가요, 안 사가. 그만큼 가치가 시간이 지나면 전부 쓰레기예요. 그게 바로 감가상각이라는 거예요. 감가상각. 갈수록 가치가 감소한다. 자고로 지출은 감가상각이 없는 거에 써야 좋죠. 샀다가 되팔아도 반값도 못 받는 그런 물건 말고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값이 떨어지지 않는 것, 평생 추억이 되는 인생 경험이라든지 내 몸 건강에 좋게 남는 거라든지. 아유, 저는 노트북 사는데도 오 년이 걸렸어요. 노트북 사는 돈이 아까워서 계속 미룬 거예요. 그 돈으로 차라리 연금에 넣지. 우리 연말정산 때 돌려받잖아요. 여러분 뭐 비싼 거 백만 원 넘는 거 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거 사지 말고 차라리 그 돈을 개인연금에 넣고 나중에 연말에 환급 받으면은 그 돈으로 사요. 저는 이렇게 연말정산 환급받은 돈으로 결국 올해 노트북을 샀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 유튜브 영상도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거겠죠? 지출 줄이면 비참해지지 않냐. 응? 무슨 소리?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삽니다. 하고 싶은 거 안 한 거 없어요. 아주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출을 줄이는 만큼 절약하고 저축으로 미래에 나한테 선물을 해주니까 아주 믿는 구석 생긴 것처럼 든든해요. 비슷하게 사회생활 시작한 친구가 나중에 집 사고 집 사고 집 사는 거 보고 배 안 아플 자신 있으시면 지금처럼 누수지출 줄줄 흘리면서 사시고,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당장 가계부 쓰고 누수공사 들어갑시다.